여보세요?
처음 방문하신 거는 작년이었고, 지금 영상을 보면서 솔직히 그 텔레그램으로 대마든 필로폰이든 많이 사죠. 그거 다 진짜 훅 갑니다. 한순간에. 그렇게 이제 텔레그램으로 계속 그 구매를 하다가 좀 굉장히 이제 문제가 됐던 어, 사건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외국에서 대마초나 이런 것들이 많이 합법화가 돼 있다 보니까 그렇게 좀 노출이 돼 있다가 한국에 들어와서도 이제 이 대마를 좀 구매해서 피게 된 거예요. 근데 보통 구매 경로가 요즘 텔레그램에 이렇게 대만 떨이라고 많이 하죠. 떨이라고 치면 구매자도 엄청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텔레그램 뭐 아이디나 이런 것들 막 있고 해서 연락하면은 사기꾼들도 있고 피싱하는 놈들도 있고 하지만 실제로 이제 던지기 수법으로 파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의뢰인 같은 경우에도 그 이제 업자한테 연락을 했었고 텔레그램으로 이제 연락을 주고받아서 보통 어떻게 합니까? 먼저 송금을 하면 장소와 시간 이런 것들을 알려주죠. 거기 어디 가보면 이제 그 뭐 환풍기라든지 아니면 타이어 밑이라든지 배전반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여러 군데 있어요. 몇 그램당 뭐 몇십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삽니다. 몇 차례를, 몇 차례를 구매를 하다가 이놈이 이제 다시 연락이 왔어요. 너 이제 이렇게 수차례 구매하고 이렇게 했던 게 있으니까 네가 입금한 내역이라든지 우리, 우리하고 대화 나눈 거 이런 것들 다 캡처를 해뒀다. 이거를 수사기관에 넘기겠다. 메시지가 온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반대로 협박을 한 거네요.
미친놈들이에요 이게. 가끔 우리 동피디가 이 우리 같이 있다 보면 인류애가 없어진다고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지만 진짜 아니 왜 사람들이 이럴까요?
그런 그런 사람을 잡았다면은 협박죄도 가능.
음. 어, 당, 이제 협박이고 돈을 달라고 했으니까 공갈이죠, 공갈.
음.
돈을 받기 위해서 누군가를 협박을, 경제적 이득을 위해서 누군가를 협박하면 그거는 공갈, 공갈죄입니다. 공갈. 그래서 삼백만 원을 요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의뢰인 너무 겁이 나가지고 이 삼백만 원을 보내줬어요. 그러고 나니까 다시 뭐라고 얘기하냐. 아, 삼천만 원인데 삼백만 원을 잘못 썼다고.
어마어마하던데.
어, 그 예전에 우리 영상에 올렸을 때도 그 로맨스 scam이든 뭐 메신저 피싱이든 이런 거 많이 얘기 드렸잖아요. 처음에 얼마 보내면 또 어떤 핑계로 뭐 선입금, 보증금 명목으로 또 얼마 받고 이제 또 뭐 환불해달라고 하면 환불하려면 또 얼마 채워야지 된다고 하면서 또, 또 받고 이제 나중에 이제 안 되면은 이거 경찰 신고한다고 해서 얼마 또 받고 그렇게 해서 많게는 뭐 수천만 원까지 이제 털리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여전히 많이 있던데 피싱 사기입니다. 그걸 왜 돈을 주나요? 네, 참 답답. 하여튼 그래서 삼천만 원을 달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의뢰인이 너무 이제 걱정이 되고 겁이 나가지고 제 회사로 의뢰가 왔어요. 의뢰가 왔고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어차피 텔레그램으로 이제 연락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우리나라에 없어요. 걔들 못 잡아요. 그거 뭐 공갈죄로 고소한다고 어떡하겠어. 그래서 이제 이 자료가 경찰에 알려지면 어떡하냐 이렇게 너무 걱정을 하길래 제가 생각할 때 백 퍼센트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절대 그거를 알리지 않는다. 어, 알릴 가능성은 아주 희박하다. 그러면 설사 알린다 하더라도 보니까 초범이었어요. 다른 전과 전력 전혀 없었고 완전히 그냥 일반 평범한 직장인인데 이제 대마를 좀 어떻게 이제 외국에서 경험을 하게 됐어서 어, 한국에 와서도 이제 그 좀 가볍게 생각하고 구매를 해서 좀 폈어요. 제가 제안한 방법은 자수였습니다. 털고 갈 생각 있냐 이번에, 이렇게 걱정이 되면, 그러면 이번에 자수하면 내가 생각할 때는 기소유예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 대신 이제 교육 이수 조건부로 그렇게 기소유예 한번 노려볼 수 있다. 왜냐하면 자수라는 건 굉장히 어, 아주 큰 양형 사정이에요. 그리고 뭐 이 사람이 팔고 이렇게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몇 번 핀 아주 하선 중에도 완전 최하선, 그냥 단순 구매자고 그 흡연 환자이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에 이제 다 털어서 자수를 하면 충분히 어, 가능하다. 뭐 나와도 이제 초범이기 때문에 어, 벌금일 가능성이 크다. 약식으로. 물론 백 퍼센트 뭐 그렇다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제 경험이나 여러 가지 비춰봤을 때 어, 그렇게 하자고 이제 권했고, 그날 바로 경찰서로 가서 자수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조금 웃겼던 건 가까운 경찰서를 갔어요. 갔는데 참, 관할이 아니라고 지금 자수한 사람의 주소지에 가서 자수를 하라는 거예요. <laughs>
왜, 귀찮아서 그런 거죠, 사실. 사건 처리하기.
그러니까요. 우리 경찰들도 좀 반성을 해야 돼요. 사건은 물론 관할이 우선인 건 맞아요. 근데 자수하러 왔잖아요. 자수하러. 경찰들도 뭐 변호사까지 같이 왔는 사람이니까 그냥 가서 주거지 관할로 가서 자수를 해달라고 이제 물론 정중하게 얘기를 했지만, 자수하러 온 사람을 돌려보내는 건 도대체 관할이 안 맞다고 돌려보내는 건 이게 정상적인 이건, 이건가요? 중간에 마음 바뀌고 자수 안 하면 그게, 제가 뭐 별 다른 말은 안 했습니다만 진짜 이거는 이러지 맙시다. 다음부터는 일단 조사하고 관할로 넘겨도 되잖아요. 이거는 진짜 아닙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자수를 했고, 자수하러 갔을 때 그 사람 되게 힘들어했던 건 초범이고 한데, 우리 그 가면 그 소변 검사도 하고 이제 머리카락을 엄청 뽑아요. 보통 뭐 한 움큼 뽑으라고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일부러 그러는 것 같기도 해, 경찰들이. 그거는 나는 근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머리를 뽑아도 뽑아도 계속 뽑으라고 해. 이만큼, 진짜 이만큼 뽑고, 이만, 이거를 그 경찰서에 앉아서 이거 계속 뽑고 있어야 되는 거야.
한 오백 원짜리처럼 이만큼 뽑나요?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뭐 한, 예를 들어 뭐 좀 제일 작은 동전, 뭐 옛날에 오 원짜리 정도, 뭐 그 친구도 머리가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았거든요.
아,
<laughs> 인격적으로도 좀 이렇게 수치스러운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근데 그래서 일부러 하는 것 같기도 해. 근데 그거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laughs> 옆에서 보는데도 좀 안타깝더라고요. 뭐 계속 뽑아야 돼. 그래가지고 근데 그 친구도 나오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이제 머리 뽑고 막 이렇게 소변 검사하고 막 이런 걸 당해보니까 아, 진짜 다시는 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너무 깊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그
털은 안 되나요?
털 안 된대요. 무조건 이거, 이거 뽑아야 된대요. 근데 제가 볼 땐 털 뽑아도 돼.
어, 그러니까요.
어. 아, 근데 모발에 그게 제일 많이 남아있다는 그게 있어요.
아,
모발이 여기 밑에서 이제 자라나니까 이게 여기에가 제일 길고 그러니까 이게 가장 많이 남아있어서 그런 것 같긴 해요.
아.
주거지 관할로 다시 가서 했고, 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결국은 최종 교육 이수 조건부 기소유예가 나왔습니다. 마약과 관련된 그 예방이나 이거에 대한 이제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그 교, 교육을 듣고, 어, 시간을 이수하고 그 이수를 다 하면 그 조건으로 검사가 이제 기소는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예. 결과는 뭐 상당히 괜찮았고 당연히 그때 그 삼천만 원 달라고 하는 거 안 줬죠. 예. 그리고 나서 걔들이 뭐 신고한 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당연히 구매를 해서는 안 되겠지만 구매를 하다가 이렇게 뭐 갑자기 이제 이걸 다 경찰이 어 이런다고 하면서 얘들은 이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닙니다. 분명히 여, 여러분들 중에도 이거 보시다가 어 주변이나 본인이나 이게 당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어 피싱을 한다. 삼백만 원 처음에 달라고 했다. 그 다음에 바로 삼천만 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몇 번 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겼다 하면 바로 전문가한테 상담받으세요. 그리고 이거는 이전에 전력이 많이 그 없으면은 그냥 이번에 자수하고 털고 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또 다른 방법으로 어 충분히 상담을 받고 어 사건을 의뢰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뭐 상담하러 온다고 해서 다 자수하러 가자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 제가 뭐. 예. 그 사람의 사정에 따라서 최선의 해결책을 뭐 충분히 제공할 수 있으니까 그런 얼토당토 않은 뭐 피싱을 당하면 어 바로 연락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지 마요. 그거 말고도 그거는 세, 이게 마약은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면 끊는 건 없어요. 담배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자기 인생과 주변 사람을 너무 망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그런 유혹으로부터 잘, 예, 견디고, 그래서 마약은 처벌도 처벌이지만 어, 교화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거를 이제 치료, 그거는 이제 환자라고 생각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여기에 비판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한 놈이 잘못 아니냐, 세상 일 모릅니다. 자기라고 해서 무조건 뭐 나는 평생 마약 안 하고, 마약을 본인이 하지 않았는데도 다른 주변의 지인이 몰래 놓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당하는 경우부터 생각, 여러 가지 경우를 생각한다면 잘못을 했으면 그 잘못에 대한 대가는 또 받아야 되겠지만 이게 깜빵이 해결책이 아니에요. 그럼 나오면 다시 해요. 그거를 이제 치료를 안 해주면, 그걸 안 할 수 있게끔 치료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결국에는 다시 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교화가 너무 중요한 게 마약 범죄라는 거예요. 그 약에 쩔어 있는 약쟁이들은 그 깜빵 가가지고 맨날 그 달라고 하는 게 수면제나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처방받아가 한 방에 맨날 잠에 취해서 사는, 사는 게 일이에요. 그 교도소 안에서. 그렇게 두면 뭐예요? 나오면 또 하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그 치료를 어, 시킬 수 있도록 그 프로그램을 이제 잘 마련하는 게 그게 오히려 좋은 거긴 해요. 어, 그게 궁극적인 해결책이긴 합니다. 음.